음, 웬일이야? 심바 이런 모습 처음이야. 자기 이뻐하는 거 알아서 그런가? 내려가, 이제. 으쌰. 아이고, 미안.
여긴 아니야?
가봐. 어이구, 어이구. 고양이가 이마 부비부비 하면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라 했는데. 어머, 그 앞에 딱 앉냐, 그래도. 안 도망가고.
고양이들도 부위마다 좋아하는 데가 있다고 했는데.
그죠? 아이, 이뻐. <laughs> 아이, 귀여워.
늦었어. 거기 아니야.
<laughs> 어이구. 그리고 얘네들도 되게 웃긴 게, 아이고, 이뻐라. 모델, 모델 고양이 같아.
아, 끌고 가지 마, 그거. 일로 와.
우리 애들이 짖는 애들이 있고, 짖는 사람이 있고, 안 짖는 사람이 있어. <laughs> 아이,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이, 이뻐. 아이고, 이뻐.
어?
오, 배까지 내밀었어. 완전 해제했네.
하지 마.
무장해제. <laughs>
하지 마.
아이, 이뻐.
근데 진짜 가만히 있는데. 너도 해줘?
너무, 너무 좋은가 보다.
<laughs> 아니, 너도 해줘.
자기 해달래, 자기 해달래. 심바 해줘요.
알았어, 알았어.
아, 우리 심바 진짜 쬐깐했을 때 엄청 귀여웠는데. 진짜 많이 컸어.
많이 컸다, 우리 심바. 아이, 아파. 아파. <laughs> 가만히 있냐?
이건 하지 마.
어머머머. 너 더 해달라고 그러는 거야? 아이, 귀여워.
안 할 거지.
팔 아파.